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인크래프트를 해볼 거예요. 일단 시작해볼게요. 일단 나무부터 부시는 게 마인크래프트 기본입니다. 나무를 부시고 이제 참나무를 착륙해봅시다.
요거는 뭐 괴물 같은 게 없어?
아니, 있어. 있는
괴물 같은 거 언제 나와요?
일단은 괴물 일단은 밤에 나와요. creeper 같은 경우에는
저기 괴물 있다 왼쪽에.
이거는 돼지인데요. 그냥 돼지를 쓰러뜨려 봅시다. 스크롤? 스크롤이 뭐야, 아빠? 스크롤이 뭐야? 아, 옆에 버튼 좋아. 일단은
스페이스바.
일단 기본적인 거 다 구했는데,
굶어 죽을 수도 있어요?
네, 굶어 죽을 수도 있는데 보통 모드에서는 체력이 5칸 이하까지는 떨어지지 않아서 괜찮고요. 일단은 빨리 채팅창을 열어, 채팅창이래. 일단은 창을 열어야 되는데 어떻게 여는지 저도. 일단 나무 하나 더 구해볼게요. 일단 양을 먼저 찾아야 돼요. 양이 침대를 만들 수 있거든요. 이 침대를 만들면 밤에 몬스터들부터 잘 빠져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먼저 양을 한번 찾아볼 거예요. 이렇게 나무 구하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이게 많이 없네요. 7, 2? 아, 이거. 일단은 참나무 원목도 구해봅시다. 이게 구한 다음에 제작제 한 대 만들어봅시다. 이제 이 클릭하면 이렇게 나와요. 쭉 구하면 된다. 이제 일단은
오, 많이 구웠네요.
많이 많이 구했거든요.
저 도끼는 언제 만들었어요?
이렇게까지 만들어주면 대충 할 수 있을 거예요. 좀비 소리가 들리네요.
좀비가 있어요?
양이다. 아니 얘는 회사. 좀비, 좀비, 아!
어떻게 싸워요?
싸워야 되는데 일단은 무기를.
무기 아까 도끼 들고 있었잖아요.
아, 좀비를 써. 일단 곧 이제 오후에 오후. 잠깐만, 나 버려버렸.
오후에는 좀비가 나와요?
아니요? 이게 지금 동굴 안쪽에 있다가 나온 거예요, 방금 전에.
아,
빨리 가야 돼. 런이 뭐야? 어디 갔어? 이게 떨어지는 낙댐을 받아요. 이렇게 높은 곳에 떨어지면 더 크게 낙댐 받기 때문에 좀 주의해야 돼요.
음,
양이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그냥 몬스터에 대해 설명해 볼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그라운드가 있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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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래, 앞으로 가래.
그라운드가 있는데 그라운드는 물속에 빠진 좀비가 이렇게 죽은 거예요. 사실 익사자라 불리긴 한데 이게 삼지창을 든 익사자는 그라운드라 불러요.
음.
지금 양을 찾았는데 양이 없어요.
저 앞에 있는 애 누구야?
제 소 일단은 가장 좋은 거 양고기가, 양이다. 이게 양고기가 소고기, 양고기가 고기 중에서 소고기가 가장 좋고 한우처럼요. 그 다음에 돼지고기가 좋아요.
음.
그 다음에 양고기 이렇게 이 순으로 가요. 이 양을 죽이면 양털이 나오는데 이 양털을 모아서 침대 만들고 침대에서 자고 그럴 수 있어요. 이게 마인크래프트 처음 해보는 거라서 힘드네요. 그것도 컴퓨터로.
익숙해지면 더 잘할 것 같은데?
그렇겠죠? 와, 이렇게 잘 안 놀아주죠? 좀비 소리 들리네요. 일단은 돼지고기를 바꾼 다음에 점프, 점프 이렇게 해서 올라가 봅시다. 부족하긴 한데 왜 여기까지 파는지 모르겠지만
우와, 저 되게 높다.
다 올라왔네요. 버튼 잘못 눌렀네. 좌표도 표시를 좀 해봤는데 가장 좋은 게 마을을 찾는 거야, 마을.
마을이 있어, 여기에?
네, 마을이 village죠? Village.
말을 찾는 게 가장 좋고, 요즘 몇 버전이야? 요즘 버전은 늑대가 여러 종류로 이렇게 바뀌었어요.
음.
여기 눈정도 있네요. 방금 전에 보신 것 같지? 눈정도 있고 저기 와, 저 산맥이 있네요. 에베레스트 같아요.
와, 진짜 높다, 저건.
저기 올라오고 싶지만 시간이 없네요. 이렇게 나무는 여러 망이 또 예. 아, 되도록 빨리 말을 찾았는데 지금
음.
거의 밤이 다 돼가요. 좀 멋지긴 하다 근데 이 풍경 좀 멋지긴 해. <laughs> 요즘 표현으로 지린다라죠. 저기 안쪽에 뭔지 보고 있는지 보고 싶긴 하지만 쟤 대체 왜 옆으로 한 거지? 이렇게 파묻히면 이렇게 추워지면서
죽겠다. 죽는 거 아니에요? 하얘지는데 주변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 살아남아요?
이렇게 버텨봅시다. 지금 밤이 됐어요.
어, 사라졌다. 그 하얀 거.
지금 이렇게 눈에 쌓이면 이게 주변이 하얘지긴 하얘지는데 일단은 그래도 제 좀비 드디어 좀 안전을 찾아야 하는데 지금 해가 뜰 때까지 밖으로 나갈 수가 없어요 이제. 아, 어떡하냐.
그래요?
해가 뜰 때까지 밖으로 나가고 이제 죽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먹는 거냐 근데.
구워야지. 불 지펴야지.
아니 뭐 그냥 생고기를 먹을 수 있어요.
어휴, 가면 걸리겠다.
닭고기는 가면 걸리는데 소고기, 돼지고기, 양고기는 안 걸려요.
아, 저 하트는 뭐야?
하트는 생명
HP.
HP, 한 명은 HP예요. 지금 제가 1레벨이죠?
아, 레벨도 있어? 어.
근데 또 나중에 인챈트도 할 수 있어요. 인챈트.
인챈트 하면 뭐가 좋은 거죠?
인챈트 하면 효율이 좀 올라가요. 효율.
아, 효율이 올라가.
오, 밖에 보인다. 창문 같아.
지금 이 상태에서는 거미는 들어올 수 있지만 이게 좀비나 스켈레톤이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애기 좀비 들어올 수 있고 문 닫아야겠다. 흙 있나, 흙? 전 지금은 조금이라도 마음이 좀 놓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곳을 좀 찾아 다행이라 생각해요, 저는.
음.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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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싫어, 싫어, 싫어. 지금 사방이 다 가로눈이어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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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